아니, 컨텐츠 좀 낮에 하는 걸 찍어. 낮에, 밤에 뭐야. 무슨 노래방이야, 노래방. 뭐, 이러다 너 눈사람 가자 그러겠다? 어?
우선 컨텐츠에 대한 소개를 짧게 짧게 하면은 노래방을 가는 사람들이 과연 이 현진영의 노래를 부르는가? 형님 노래가 좀 아직 순위권에 좀 있는 건 아닌 것 같아가지고.
어? 그래?
예.
프링덕스에 내가 그렇게 하기에는 너무 국민가요 아닌가?
형님 근데 요즘에 많이 부르는 거 들어보셨어요? MZ세대가?
아, 그럼.
아, 그러세요?
아니, 내 유튜브에 최고로 많은 구독자의 연령대가 18세에서 24세야.
잘못 들어온 거 아닐까요, 형님?
아니, 이 감독 나 진짜 완전 띄엄띄엄 보는데, 진짜, 아니, 네가 이 MZ라 그래서 지금 나 무시하는 거야?
<laughs> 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아닙니다.
야, 봐봐. 28세에서 24세, 27.4%. 뭐, 이거 일회종용이야.